이사를 했는지 집을 옮겼는지 뭘 옮겼는지 이 친구 분명히 올해 뭐를 옮겼을 거야. 이사를 했을 거야.
왜? 네.
그러면서 이 친구는 완전히 운이 성주가 더 뒤집혀 버렸어. 하지 말아야 될 때 이사를 잘못해서 성주도 뒤집혔고 운이 들어왔을 때 운이 거꾸로 들어오다 보니까 오히려 운이 다 막혀버린 택이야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선생님 힘드시죠?
조금
오늘 벌써 여섯 명째 이제 점을 보는 건데, 제가 또 한 분의,
어. 아유, 야, 여섯 명 껌이요. 예전에 하루에 열다섯 편도 찍어봤어, 나.
네. <laughs> 제가 왜냐면 또 한 번에 생년월일을 가져왔어요.
어,
그래서 어, 또 생년월일만 보고 신점 영점으로 느끼는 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
어.
남자분이고요.
남자? 근데 어, 이 친구 왜 이러냐? 이 친구가 올해 성주운이거든?
네.
성주가 뒤집혔어.
음.
뒤집혔어. 그건 뭔 소리냐?
네.
운은, 성주 운은 들어왔는데 그게 거꾸로 뒤집히잖아?
음. 네.
그만큼 운이 막혀. 이 친구가 올해 성주가 뒤집혔어.
음. 네.
그리고 또 하나, 이 친구 올해 이사를 했을 거야.
네.
이사를 했는지 집을 옮겼는지 뭘 옮겼는지 이 친구 분명히 올해 뭐를 옮겼을 거야.
음.
이사를 했을 거야.
왜? 네.
그러면서 이 친구는 완전히 운이 성주가 더 뒤집혀 버렸어.
네.
하지 말아야 될 때 이사를 잘못해서 성주도 뒤집혔고 운이 들어왔을 때 운이 거꾸로 들어오다 보니까 오히려 운이 다 막혀버린 택이야.
네.
이렇게 되면 이 친구는 올해 많이 속 시끄러워야 돼.
어...
많이 속 시끄러워야 돼. 이 친구 연예인이야?
네.
그러면 이 친구 올해 좀 안 좋은 소문이 많이 나, 나든가 아니면 우리 포털 사이트에 이 친구 기사가 많이 올라왔을 거야. 안 좋게. 이 친구 너무 올해 안 좋아.
음. 음.
이 친구 사주를 보고 성격을 성향이나 이런 걸 보잖아.
네.
나는 나쁜 놈으로 보이지가 않아.
음.
나쁜 놈이나 진짜 모진 놈이나 대바라지거나 이래 보이지는 않아.
음.
근데 이 친구는 이 친구 자체로는 성정도 나는 괜찮아 보여. 성품도 반듯해 보이고.
어, 그래요?
어,
선생님, 근데 저, 제가 선생님 편드는 게 아니라 이번에 좀 구설이 있긴 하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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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일단 뭐 선생님 의견이니까, 네, 신점이니까 나온 대로 말씀해 주세요.
아니 그러니까는 나는 성격이나 성정이나 성품은 나쁜 놈이거나 모진 놈이거나 악한 놈으로 보이진 않는다니까.
네.
괜찮은 친구로 보여.
네.
근데 이 친구 자체로는 올해 운이 뒤집혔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는 내가 안 한 것도 했다고 소문이 날 수밖에 없어. 이 친구 구살 났다며.
음. 네.
분명히 이 친구 내가 그잖아. 포털 사이트에 이 친구가 안 좋은 일로 올랐을 거고 도배가 됐을 거라고 연예인이면. 왜?
네.
이 친구 운이 그렇기 때문에 억울하게 내가 당할 수밖에 없거든.
음.
억울하게 당할 수밖에 없어.
네.
근데 이 친구한테 그게 조금의 오점은 될 수가 있는데 이 친구한테 최악의 오점으로 가지는 않아.
음. 음.
그렇게 되진 않을 거야.
그러면은 어쨌든 방송 활동을 해야 되잖아요.
어, 어,
그 이게 뭐 금전운이나 재물운이나 뭐 이런 일복으로 봤을 때 이 사람의 그런 쪽의 운기는 좀 어때요?
어. 괜찮아.
어, 네.
막히지 않아. 안 막힐 거야.
어,
그냥 속이 시끄럽고 머리가 스트레스를 받는다 뿐이지 이 친구 활동하고 뭐하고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, 없는 걸로 봐.
네.
아까 우리 전 시간에 봤던 전 시간에 봤던 뭐 박나래나 조진호 씨 같은 경우는 뭐 화면에서 안 보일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.
네. 네.
거기도 근데 속 시끄러운 게 터져갖고 그렇게 된 거잖아.
네, 네, 네.
근데 이 친구도 지금 속 시끄럽게 구설이 터졌잖아.
네.
근데 이 친구는 그렇게까지 심각해 보이지가 않는다고. 이 친구 만약 이렇게 구설이 돌았으면 이 친구는 활동한, 활동 다 하고 있을 거야.
어, 선생님 그냥 대놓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어.
이이경 씨예요.
저기 저, 저 용감한 형제들 나오는 친구.
네, 맞아요.
어. 나 유, 놀면 안 봐.
놀면 뭐하니랑 거기 이제 나오는 분인데 어떻게 보면 배우죠.
어. 어, 어.
이제 예능도 활동하고 있는 뭔가 하이브리드형 이제 연예인이신데 이분의 이제 얼굴을 보면 더 느끼시는 보여주시거나 하는 게 있을까요?
어, 어. 뭐 이미 얼굴 어.
사실 제가 궁금한 게 있거든요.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.
어.
연애.
어. 놀지는 않을걸?
<laughs>
<laughs> 놀래 연애 쉬지는 않을걸?
네.
놀지는 않을걸?
아, 잘생겼잖아요.
생긴 것도 생긴 건데 생긴 것도 뭘, 물론 연예인 잘생겼어.
네. 아, 뭐 잘생겼어요.
연예인은 거 잘생겼고 괜찮아.
네, 맞아요. 네.
괜찮아. 여자들 봤을 때 뻑 안 가면 그게 미친 거지.
네.
그 정도로 잘생겼잖아. 근데 연애는 놀지 않는다니까 이 친구는 여자가 꼬여. 사주 자체 여자가 꼬일 수밖에 꼬이는 사주라고. 그렇기 때문에 쉬진 않을 거야.
음. 네.
단 이 친구 자체도 나는 뭐 연애 쉬지 않는다 그랬잖아.
음. 네.
이 친구는 그 대신 소문은 안 날 끼다.
음.
소문은 안 내고 할 끼다.
그게 왜요? 왜 그렇게, 왜, 왜 그렇게?
관리를 잘하는 거지. 지금 이렇게 구설이 터진 것도 이 친구 처음일걸? 근데 그렇다고 이 친구가 그러면 열애설이 안 터졌다고 연애 안 하고 이러고 살았겠어? 독수공방으로 어? 방구석이, 방구석에 들이박혀 살았겠니? 할 건 다 했지.
네.
했겠지.
음. 네.
단 관리를 잘하는 거지.
음. 그러면은 뭐 선생님이 봤을 때는 좀 정리를 하자면 연예계도 복귀할 것이고 연예 활동하는데 아, 문제가 없다.
아니 복귀가 아니야. 계속 활동할 거야.
네.
지금도 하고 있을 거고 계속 활동할 거라고.
네.
복귀는 쉬었다 나온 게 복귀잖아.
맞아요.
안 쉬는데 뭔 복귀요. 그냥 계속 꾸준하게 활동하는 거지.
음. 만약에 지금 현 상태에서 점 보러 오면 좀 뭐라 말해줄 것 같으세요?
어. 어.
그냥 촬영이라 생각하지 마시고.
뭐라고 이, 이 친구한테 뭐라고 얘기해 주냐고?
네, 진짜 만약에 오면.
지금처럼만 해라.
네.
관리 잘해라.
아.
그리고 아무, 아무 여자나 만났다 너 패가 망신한다.
네.
그리고 아무 여자하고 자빠졌다가는 너 골로 간다.
네.
<laughs> 여자 조심해라.
음.
그 얘기는 해줄 거야.
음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. 오늘도 영감하고 좋은 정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네.